시간에는 2020년도 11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의 39번의 문장 삽입 문제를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내용이 흘러가는 흐름을 좀 잘 파악을 하셔야 될 텐데 일단 좀 읽어나가면서 큰 덩어리로 좀 나눠보면 조금은 더 수월할 수 있을 겁니다. 일단 주어져 있는 문장부터 보시면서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처음 시작이 일단 중요한 힌트의 단서를 줬어요. However, 하지만. 그러면 요 앞쪽에는 반대되는 개념이 등장을 할 겁니다. 그럼 뒤에 있는 내용을 잘 살펴보고 이 앞쪽에는 그 반대되는 개념이 등장을 하겠구나 라는 걸 일단 염두에 두고 그 다음 시작을 합니다. According to, 뭐뭐에 따르면, 크리스타키스 그 다음에 파울러라고 하는 사람에 따르면 우리는요 cannot transmit, transmit라고 하는 게 전송하다 또는 전파하다 라는 거죠. 그럼 전파할 수 없대요. 생각들 그리고 행동들을 전파할 수 없대요. Much 많이, beyond our friends, friends, friends. 자, 이게 뭐냐? 우리의 친구들의 또 다른 친구들의 그 친구들. 그러면 친구의 친구의 친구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걸 뛰어넘어서 그렇게 많이는 행동 그리고 생각들을 전파를 할 수는 없대요. In other words, 다시 말해서 across just 3 degrees, 지금 3개의 정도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3단계 정도라고 하는 것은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얘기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separation이라고 하는 건 뭔가 분리되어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3단계의 떨어짐이에요. 이게 바로 3단계 건너서 3단계의 떨어져 있는 것. 그러니까 3단계 건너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. 이것을 건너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. 됐죠? 생각이나 행동들을 전파할 수 없대요. 그러니까 3단계 정도의 떨어짐을 건너서는 친구의 친구의 친구의, 자, 이걸 뛰어넘어서는. 그렇다면 그 위쪽에서는 뭔가 좀 잘 전파가 될 수 있는 얘기를 하고 있겠죠. 그러다가 흐름이 끊어지는 부분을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in the late 20th century, 20세기 후반에, late 후반에 연구가들이 그 다음에 sought to 그랬는데 이거 이제 seek에 대한 과거죠. 추구하다. 그런데 measure라고 하는 게 측정하다의 뜻이니까 측정하는 것을 추구를 했습니다. 근데 뭐를 측정하는 걸 한번 추구를 해봤냐? How, 얼마나 빠르게. 그 다음에 how far, 얼마나 멀리. 뉴스하고 rumors, 소문들과 그리고 innovations, 혁신이죠. 새롭게 바꾸는 혁신. 이러한 것들이 주어고요. 그 다음에 moved, 좀 이동을 하는지, 얼마나 빠르게 얼마나 멀리까지 소문과 뉴스와 그리고 혁신 이러한 것이 moved, 이동을 하는지 이것을 측정하기를 추구를 해봤대요.
자, 그러면서 좀 더 최근의 연구는요. Recent research, 최근의 연구는 has shown, 보여줘 왔습니다. 그런 다음에 that ideas 한 다음에 can be 어쩌고 나와 있는데 that ideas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. 그러면 그러한 생각들이 그 다음에 뒤에 동사로 can be transmitted, 전송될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한 생각들이 뭔데? 심지어는 감정적인 상태 그리고 conditions, 어떤 뭐 이것도 상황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여기 정리, 감정 상태에 대한 거. 내 감정이 이런 상태야. 그리고 컨디션이라고 하는 건 어떤 그 상황을 가리키는 거예요. 이것도 마찬가지 상태일 텐데 감정 상태와 어떤 상황들, 이러한 것들조차도 그러한 생각들이 can be transmitted, 전송될 수 있다, 전파될 수 있다. 뭐를 통해서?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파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었답니다. 자, 이 부분에 지금 이렇게 닫아서 체크를 좀 해볼게요. 그럼 좀 더 최근의 연구는, 좀 더 최근이니까 뭐 소셜 네트워크 같은 거 활용했겠죠. 그런 사회관계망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전파가 되어줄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 왔답니다. 그러면서 그러한 증거가, the evidence, 증거가 있어요. 뭐에 대한 증거냐? This kind of contagion. contagion이라고 하는 게 전염이죠. 이러한 종류의 전염, 이러한 종류에 대한 전염에 대한 증거가 is clear, 분명합니다. 그럼 도대체 어떤 상황에서 분명한데? 라고 하면 뒤쪽에 이제 보니까 설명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잘 전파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, 지금은. 학생들이 있는데, 그 다음에 studious라고 하는 건 학구적인이라는 뜻이고요. 학구적인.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하는. 그런 학구적인 roommate, 방 친구가 있어요. 이런 친구들과 함께하는 그런 학생들은 become 돼요. 근데 더 studious, 더 학구적이게 됩니다. 그렇죠. 옆에 또 공부하고 있으면 본인도 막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diners라고 하는 건 이제 식사하는 사람이에요. 식사하는 사람. 잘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sitting next to heavy eaters. 그러면 이제 엄청나게 먹는 사람, next to니까 옆에 앉아있는 식사하는 사람들은 또 동사로 이제 먹습니다. diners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죠. 얘가 주어. 그 다음 동사 먹습니다. 더 많은 음식을 먹습니다. 옆에 누군가가 뭐 엄청 잘 먹고 있으면 그러면 네, 본인도 더 잘 먹게 된다라는 거죠. 이렇게 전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현재까지는 잘 전파되는 그런 얘기를 했고요. 자, this is because, 이것은 왜 그러냐? 접속사로 연결을 했는데 the transmission and reception, transmission이라고 하는 건 전파하는 거였고 할 수 있게 되는 거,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는 거, 누구에게? 그들에게. 뭐 하도록? To study, 공부를 하도록 좀 더 많이. 또는 overeat, 좀 더 많이 먹도록. 이 얘기가 나온 건 아까 위쪽에서 나왔었잖아요. 학구적인 그런 룸메이트를 가지고 있는 학생이 좀 더 학구적이게 되고, 그리고 많이 먹는 사람 옆에 앉아있는 그런 식사하는 사람이 더 많은 음식을 먹게 된다라고 하는 게 나왔었기 때문에 to study more or overeat 이렇게 쓴 거예요. 자, 그럼 그들이 더 많이 공부를 하도록 또는 더 많이 먹도록 영향을 끼치는 것과 동일한 건 아니다라는 거죠. 아니다라는 거예요. 다른 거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서 마지막에 정리하기를 이미테이션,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, 이 모방이라고 하는 건 위쪽에서 얘기했던 그거예요. 바로 옆에서 어떤 사람이 공부하고 있으면 나도 공부를 하게 만드는 모방. 또 다른 사람 옆에서 많이 먹고 있으면 자기도 그걸 먹게 만드는 모방. 이런 모방이 indeed는 정말로, 진짜로, 실제로, sincere라고 하는 게 좀 순수한 이란 뜻인데 sincerest form 그랬으니까 가장 순수한, 최상급이죠. 그 다음 폼, 형태의 flattery라고 하는 게 아첨이죠. 아첨. 아, 그래, 나 네가 하는 거 그대로 내가 지금 따라해서 모방할게. 이거는 정말 순수한 형태의 그런 아첨이에요. 상대방의 마음을 내가 같이 맞춰주는. 자, 조금 이제 좀 생소한 말, 좀 이제 생뚱맞은 소리가 나오긴 했어요. 하지만 이제 그렇게 좀 맞춰서 내용 흘러가는 흐름을 잡읍시다. 자, even when, 심지어 뭐 할 때조차도 it is unconscious, 이제 무의식적인이라는 뜻이죠. 무의식적일 때조차도. 자, 옆에서 누가 먹고 있는데 내가 뭐 굳이 의식을 해가지고 막 그 사람처럼 많이 먹을 거야 이런 건 아니잖아요. 또 옆에 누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의식적으로 막 그렇게 하는 건 아니니까 그게 비록 무의식적인 상태일 때조차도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순수한 형태의 그런 아첨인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조금은 까다로운 내용 스토리를 살펴봤는데 또 한번 읽어보시고 나면 조금은 이해가 되실 거고요. 그리고 지금 3번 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3번 자리를 기점으로 해서 위쪽에 있는 내용은 그래, 생각이나 감정 상태 이런 상황 이런 것들이 사회관계망을 통해서 전파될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줬고요. 그래서 우리가 뭐 SNS 같은 데서나 아니면 바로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먹고 있거나 아니면 먹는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거 이런 거 보기만 해도 사실 조금 더 잘 먹게 되고 누가 막 공부하고 있는 모습을 딱 보면 어, 나도 공부해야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것처럼 전파가 될 수 있는데, 하지만 친구의 친구의 친구를 넘어서서 한 세 단계 정도 떨어지게 되면 생각과 행동 이런 것들이 전파할 수 없게 된다라는 스토리로 마무리 짓다가 마지막에 자, 그렇지만 모방이라고 하는 것은 무의식적일 때도, 무의식적으로 신경 별로 안 쓰고 있을 때도 정말 가장 순수한 형태의 아첨이 되는 것이다.
정말로 순수한 형태로 맞춰 맞는 건 그 사람을 좀 따라하고 그 사람이 하고자 하는 거에 대한 걸 내가 좀 맞춰주고 이런 것이다 라는 걸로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읽으시면서 내용 선명하게 정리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39번에 대한 해설 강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고생하셨습니다.